아기상어 올리. 베베 핀 Bebefinn Bebefinn Bebefinn.
친구들 안녕! 여기는 아픈 곳을 모두 치료해주는 온몸이 튼튼 아기상어 종합병원이야. 어? 으아, 깜짝이야. 오늘은 뼈를 다친 친구들이 많아 보여. 빨리 치료를 시작하자.
첫 번째 환자분, 기린 들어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친구랑 싸우다가 목을 쿵. 아야, 내 목!
목을 많이 다치셨군요.
목을 들 수 없어요. 너무 아파요.
음, 어, 어, 무리해서 들지 마세요. 제가 빨리 살펴봐 드릴게요. 친구들, 나와 같이 치료할 준비 됐지?
아야.
음, 아무래도 뼈를 다친 것 같아요. 엑스레이를 찍어보자. 자, 셋 세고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이런, 목뼈가 부러져서 뒤죽박죽이 됐어. 목뼈를 다시 맞춰보자. 크기와 색깔을 잘 보고 끼워줘. 그렇지. 좋았어. 응? 안 돼!
아야야, 내 목!
아, <laughs> 죄송해요. 다시 집중, 집중. 자, 큰 것부터. 좋아, 마지막 뼈야. 야호! 목뼈를 다 맞췄어. 정말 잘 참았어요. 이제 뼈가 잘 붙도록 붕대 감아드릴게요.
어떤 무늬가 좋을까? 음, 좋아! 알록달록 무지개 붕대.
어? 어?
치료 끝! 빨주노초 파남보 멋쟁이 기린이야. 어? <laughs>
기다란 뚜루루뚜루 기린목 뚜루루뚜루 펴졌다 뚜루루뚜루 치료 끝! <laughs> 무지개 붕대 정말 마음에 쏙 들어요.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신다니 저도 기뻐요. <laughs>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날 수가 없어요. 너무 아파요. 야, 날개가!
날개 뼈를 다치셨군요.
날개가 욱신욱신 너무 아파요.
어...
선생님, 저는 이제 못 나는 건가요? <laughs>
걱정 마세요. 제가 다시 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일단 뼈가 다쳤는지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엑스레이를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여기 날개 쪽 뼈가 닳아서 없어졌어. 아무래도 수술을 받으셔야 할 것 같아요.
수술 받으면 다시 날 수 있는 거죠?
당연하죠. 제가 꼭 고쳐드릴게요. 그럼 먼저 수술할 때 아프지 않도록 스르륵 잠이 오게 해드릴게요. 먼저 뼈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털을 밀자. 좋았어. 친구들, 이제 새로운 뼈를 끼워주자. 여기에 딱 맞는 날개뼈를 찾아줘. 이건 음, 안 들어가네. 더 작은 걸 넣어보자. 응? 이건 너무 작은걸? 으아, 뱀이었잖아! 야호! 바로 이거야! 자, 그럼 이제 상처를 단단히 꿰매자. 위에서 아래로 같은 숫자를 이어줘. 상처 꿰매기 완료! 마지막으로 상처가 보이지 않도록 깃털을 꽂자.
완벽해! 어깨 수술 대성공!
독수리 뚜루루뚜루 쌩쌩쌩 뚜루루뚜루 날아요 뚜루루뚜루 수술 끝!
<laughs>
우와, 다시 날 수 있게 됐어요. 모두들 정말 고마워요.
<laughs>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laughs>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사냥을 하다가 바위에 쿵. 예, 아야!
다리가 부러졌군요.
덜렁덜렁 다리가 덜렁거려요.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사냥을 하다가 넘어지다니 너무 창피해.
괜찮아요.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죠. 제가 빨리 치료해드릴게요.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볼게요. 자, 찍습니다. 역시 다리뼈가 부러졌어. 부러진 뼈 조각을 맞춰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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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시죠? 조금만 참으세요.
카!
후휴, 됐어요. 이제 뼈가 잘 붙을 수 있도록 보호대와 붕대로 고정해드릴게요. 돌돌돌 붕대를 감자. 다 됐다! 마지막으로 목발을 맞춰드릴게요.
예.
어떤 색이 좋으세요?
파란색! 제 무늬처럼 멋진 파란색으로 부탁해요. 오, 예. 역시 난 파란색이 잘 어울려. <laughs>
<laughs>
티라노 뚜루루뚜루 부러진 뚜루루뚜루 다리 뚜루루뚜루 치료 끝! 크앙! 감사해요. 정말 최고예요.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모두 치료가 잘 되어 다행이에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정말 정말 고마워요.
<laughs> 친구들, 오늘도 함께 치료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안녕.
<laughs> 친구들 안녕. 여기는 아픈 곳을 모두 치료해주는 온몸이 튼튼 아기상어 종합병원이야. 오늘은 어떤 친구들이 병원에 찾아올까? 어? 어? 아픈 친구들이 도착했나 봐. 아우, 다들 너무 아파 보여. 빨리 치료를 시작해야겠어. 자, 여러분, 저를 따라오세요.
첫 번째 환자분 엄마 상어 들어오세요.
아야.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뜨거운 물에 데였어요. 아, 뜨거워!
뜨거운 물에 화상이군요.
아파 아파 아파요. 너무 아파요.
지느러미가 점점 부어오르고 있잖아. 간호사 선생님, 치료 준비해주세요. 친구들, 나와 간호사 선생님과 함께 엄마 상어를 낫게 해주자. 엄마 상어 많이 아프죠? 이제 아프지 않게 빨리 치료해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흐르는 물로 열을 식혀볼까? 오잉? 샤워기가 두 개가 있네. 어떤 것이 좋을까? 첫 번째, 두 번째. 그래! 두 번째 도구로 치료해보자. 오잉? 왜 물이 안 나오지?
어머나, 깜짝이야!
으아! 무시무시한 뱀이었네. 엄마 상어 미안해요. 제대로 다시 치료해줄게요. 휴, 다행이야. 부어오른 지느러미가 가라앉았어. 이제 물집에 연고를 살살 발라보자.
아야, 아야, 아야.
아이고, 많이 아프죠? 조금만 참아요. 우와, 물집이 작아졌어. 마지막으로 상처가 덧나지 않게 붕대로 감자. 친구들은 어떤 색깔이 좋아? 주황색? 좋아! 다 됐다! 엄마 상어 정말 잘 참았어요. 이제 아프지 않을 거예요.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이제는 뚜루루뚜루 안 아파 뚜루루뚜루 치료 끝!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다 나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앞으로 또 다치지 않게 뜨거운 물도 조심하세요. <laughs> 두 번째 환자분 pinkfong 들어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장난감에 걸려 넘어졌어요.
무릎에 상처가 났군요.
아야, 아야, 따가워. 너무 따가워.
친구들, 상처가 더 나빠지지 않도록 pinkfong을 빨리 치료하자. 조금만 참아요, pinkfong. 금방 낫게 해줄게요. 친구들, 그럼 우리 먼저 상처 주변의 먼지부터 닦아내자.
아, 아야야, 따가워.
다 닦았다. 아유, 잘 참았어요. 이제 연고를 바르자. 야호! 상처가 거의 다 나았어. 마지막으로 예쁜 반창고를 붙여볼까? pinkfong, 어떤 반창고를 붙이고 싶어요?
어, 난 공룡 반창고 붙일래요.
우와, pinkfong도 무사히 다 나았어.
pinkfong 뚜루루뚜루 이제는 뚜루루뚜루 괜찮아. 뚜루루뚜루 치료 끝! 친구들 고마워. 이제 신나게 놀 수 있어. <laughs>
pinkfong이 다 나아서 우리도 기분 좋아요. <laughs> 세 번째 환자분, 아빠 상어 들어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콜록콜록 훌쩍훌쩍 콧물이 나요. 추워.
지독한 감기에 걸렸군요.
으슬으슬 덜덜덜덜.
친구들, 아빠 상어가 다시 건강해질 수 있도록 치료를 시작해볼까? 우리 먼저 체온계로 열을 재보자. 아, 열이 너무 높아. 우리 아빠 상어의 열을 빨리 내리자. 으, 이제 저 노란 콧물을 없애볼까? 으아, 끈적끈적한 콧물 괴물이다. 우리 빨리 이 콧물 괴물들을 없애자. 우와, 콧물 괴물이 다 사라졌어. 간호사 선생님 최고. 아빠 상어 괜찮아요? 친구들, 이번엔 부은 목을 치료하자. 이런 못된 바이러스들이잖아. 약 스프레이를 뿌려서 못된 바이러스들을 물리치자. 야호! 바이러스들이 다 사라졌어. 마지막으로 주사만 맞으면 치료 끝! 간호사 선생님, 주사 준비해주세요.
아, 잠깐! 이제 다 나은 것 같아요.
걱정 말아요, 아빠 상어. 우리 간호사 선생님이 아프지 않게 주사를 놓아줄 거예요. 살짝 따끔해요, 따끔. 우와, 주사 끝났어요.
에? 하나도 안 아프네. 아,
<laughs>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이제는 뚜루루뚜루 건강해 뚜루루뚜루 치료 끝! 감기가 다 나으니 기운이 솟는걸.
<laughs> 모두 다 나아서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간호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laughs> 친구들, 오늘 함께 치료해줘서 정말 고마워. 다음에도 우리 같이 아픈 친구들을 치료해주자. 안녕.
<laughs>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